예, 안녕하세요. 시간 없는 직장인들, 주린이들을 위한 5분 주식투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세균 국무총리 얘긴데요. 매경에서 대담을 했습니다. 그 대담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공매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갖고 있느냐에서 여기 보는 바와 같이 선 개선 후 시행입니다. 그러니까 정치계에서는 선 수정 후 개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3월 달에 지금 조치가 개정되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또 한번 공매도 금지가 연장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음 많이 쓰리시죠? 3260까지 올라갔고, 코스닥도 1000스닥까지 했다가 쭉 내려와서 2976, 928까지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현재 이런 1월 달의 양상은 이렇습니다. 동학개미들, 그러니까 개미들은 높은 데서 사가지고 지금 낮은 데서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손해를 보고 있고요. 지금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지금 저점에서 산 거를 고점에서 지금 많이 내다 팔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수익을 많이 본 반면에 1월 달에는 개미들이 손해를 많이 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지금 기관하고 외국인이 지금 매수세가 그렇게 크지 높지 않은 상태에서 찔끔찔끔 하는 방향만 보인다 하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하기에 한 2800까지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올해 어쨌든 코로나 회복 장세기 때문에 3000에는 안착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풍부한 유동성과 같은 것과 또 그 외에 기대 심리 때문에 3000은 안착하지만 너무 빨리 올라간 부담감 때문에 또 너무 많이 낮아지는 것도 어쩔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잠깐 힘든 시기 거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개미 삼성전자 1월 폭풍 매수. 개인들이 삼성전자를 1월에만 10조 원 이상을 매수했습니다. 무려 한 24, 5조 정도를 1월 달에 매수를 했는데 그 중에서 10조를 삼성전자를 매수한 겁니다. 그런데도 삼성전자가 떨어졌어요. 예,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계속되는 매도 공세에 밀려가지고. 예, 그래서 그리고 또 뉴욕 증권거래소라든지 다우라든지 미국도 지금 조금 기술주 중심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떨어졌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폭락이 더 많이 보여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들 보고 있습니다. 코스닥 단기적으로 5.2% 하락했어요. 근데 전문가들은 단기 조정에 그칠 것이다. 아이, 뭐 계속된 하락할 것이다. 그렇게 보진 않겠죠. 모든 사람이 그렇게 보진 않는데, 유동성은 많은데 개미들이 탄환이 어느 정도 소진이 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고, 이런 상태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의 휘둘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분기 유방옥정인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셔야 되면 이제 실적 장세로 좀 가셔 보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돈이 많을 때는 좀 기대 심리가 있으면은 뭐 계속 올라가는 기대 심리로 해가지고 계속 끊임없이 다 올라가지만, 올해 장세가 그렇게 쉬운 장세는 아닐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올라가긴 올라가지만 그래도 작년에 이렇게 버블이 있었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중에 금리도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라든지 양적 완화를 축소하는 분위기도 감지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실적적인, 그러니까 정말 실제로 매출도 높고 이익도 많이 내는 그런 기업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가야 될 거고요. 그런 기업으로 보면은 신세계라든지 현대백화점, 그동안 소외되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소외됐기 때문에 실적 장세에서 반영될 가능성이 높고, 또 넷마블 같은 것도 올해 이익을 많이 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의 곳을 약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지금 같은 때는 많이 마음속으로 패닉이 오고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원래 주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처음에 작년에 조금씩 조금 시작했더니 막 수익을 계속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해요? 더 많이 투자하게 되죠. 종잣돈이 점점 더 많아지게 돼요. 그래서 1월달에 이렇게 폭락되면 결론적으로 봐서 작년 한 해 동안 번 거보다 아마 이 일주일 동안 손해본 게 더 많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좀 견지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제일 힘든 사람이 신용으로 하거나 빚투하신 분들이 가장 지금 어렵죠. 그래서 항상 생각하는 게 신용이라든지 미수, 또 빚투 이런 건 금지하고 어느 정도 마음의 여유가 있고, 그리고 포트폴리오, 분산 투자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힘든 시기지만 한번 이겨내 보기로 하죠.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